네, 먼저 최예나 씨 무대 중앙으로 나오고 계십니다. 2021 브랜드 고객 충성도 대상 예능돌 부문 최예나 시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돌로 수상을 하셨습니다. 수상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수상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아이즈원 예나입니다. <laughs> 와우, 네, 제가 지금, 와, 지금 제가 상을 혼자서 처음 받아봐서 지금 너무 긴장도 되고 너무 떨리는데요. 그냥 매 순간을 즐겁고 행복하게 임했을 뿐인데 이렇게 큰 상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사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상이랑은 거리가 조금 멀었어가지고 지금 이 순간이 너무 신기해요. 그래서 진짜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라는 의미에서 주신 상을 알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너무 감사할 뿐이 많은데 일단 너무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 너무 감사하고 또 우리 멤버들 너무너무 사랑하고 또 무엇보다 소중한 우리 팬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예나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앞으로도 존재감을 돋보이는 최예나 씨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네, 수상자분들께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